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스탁 김명신입니다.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공일공 사사구일 사삼사사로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기존에 어, 제가 어, 정유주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S-Oil에 대해서 특히 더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윤활유 기유와 관련해서 이 정유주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에이에스를 하고 관련된 종목들, 어, 윤활 기유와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전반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 흐름부터 좀 보시겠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S-Oil 같은 경우에는 이 공매도 비율 차트로 봤을 때 꾸준히 주가가 이렇게 상방향의 흐름을 연출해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최근에 공매도가 좀 많이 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다시 예, 상방향의 모습이 나온다는 것은 쇼크오버 현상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아무래도 정유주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관심의 끈을 놓치지 말고 대응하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기관 투자가들의 수급 유입이 포착이 되고 있고 외국인들의 전반적인 양호한 수입 수급도 포착이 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유주 중에서 가장 대표 종목인 S-Oil에 대해서는 기존에도 어, 언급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관심의 끈을 놓치지 말고 끈기 있게 대응을 해서 좋은 성과를 거둬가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왜 S-Oil이 어, 상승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일 분기 실적이 좋습니다. 주가가 상승해 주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게 실적입니다. 그래서 실적이 좀 좋아야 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실적이 전년 대비해서 좋았고요. 전분기 대비해서는 팔백십칠억 원 대비해서 V자형 회복에 성공한 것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나 더 윤활유 부분에서 긍정적인 성과가 나왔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코로나십구 침체로 인해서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침체된 수요가 어, 빠르게 회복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어, 백신의 보급이 현실화 중이며 이런 부분들이 추후에 마진 개선에 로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완전한 회복까지는 시간이 다소 좀 소요가 되겠습니다만은, 어, 화학과 윤활기유의 실적 호조가 당분간, 어, 긍정적으로 뒷받침이 될 것이다 라는 측면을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게 첫 번째 이유고 실적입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바로, 어, 정유, 글로벌 정유 설비 폐쇄에 따른 정유 업황 회복 사이클이 시작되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정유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천구 년에 이어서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정비 정유 설비 폐쇄에 따른 정유 업황 회복 사이클이 시작되었다라고 시장에서 전해지면서 관련된 기대감이 더 증폭이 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네, 에, 이런 내용들이 전해지면서, 어, S-Oil의 실적 성장 추이가 어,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기존에, 어, 추천을 드리고 언급을 드렸던 S-Oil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예, view를 가지고 대응하자고 말씀드리고요. 현재 꾸준히 그 상승할 수 있는, 어, 뭐 테마 섹터의 종목을 또 추가로 또 고민을 해보면 아무래도 정유 엘피지 쪽이겠죠. 예, 그래서 최근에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이 정유주나 윤활기유에 대한 수요 이런 부분이 증가하겠지만, 최근에 단기적인 이슈를 좀 보면은 미국의 최대 송유관 사이버 공격에, 어, 마비가 되고 비상사태를 미국에서 선포를 했죠. 그래서, 어, 뭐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인데요. 예, 사이버 공격에 의해서 아이티 시스템 피해를 받고 당분간 모든, 어, 송유관 시설이 이제 가동 중단이 된 상태입니다. 물론 일부 소형 송유관은 가동을 재개를 했습니다만은 핵심 라인의 가동 중단 사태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텍사스와 뉴저지까지 총 팔천팔백오십 킬로미터의 송유관을 통해서 휘발유, 항공유 등의 연료를 일일 이백오십만 배럴씩 수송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에 송유관 가동 중단이 장기화될 경우에는 휘발유 및 남동부 지역의 연료 수급 상황에 영향을 미칠 거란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태의 장기화 조짐 속에서 미국 교통부는 성명에 따라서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휘발유, 디젤유, 항공유, 다른 석유 제품의 긴급 수송을 돕고 필요한 지원을 제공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관련된, 어, 종목들의 시장에서 관심이, 예, 센티멘탈이 올라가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 말씀을 드린 뭐 지에스, 어, 지에스라든가 특히 S-Oil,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러한 정유 테마는 보셔야 되겠죠. 이거 이외에도 우리가 뭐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을 세 개를 꼽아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중앙에너비, 흥구석유, 중앙쉘석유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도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국쉘석유입니다. 한국쉘석유 같은 경우는 배당도 많이 해주는 회사입니다. 상당히 긍정적인 어, view를 좀 갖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지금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목표가 제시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추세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가격이요, 이십팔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팔만 사천오백 원인데 어, 지금 하단을 좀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육만 칠천 원, 이십육만 칠천 원 부근만 어, 유지가 된다면은 뭐 트레이딩 관점 접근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긍정적인 어, 성과를 좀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어, 중앙에너비입니다. 상당히 급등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대차 잔고가 늘어나긴 했습니다만은 크게 늘어난 흔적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대차 잔고가 안 늘어나다 보니까 공매도도 어, 단기에 나오기는 어, 어렵겠죠. 단기에 나오진 않겠죠. 그죠? 그래서 뭐 그런 측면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좀 이격이 좀 벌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만 팔천구백 원 종가인데요. 요거는 하방을, 하방을, 어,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이격이 좀 벌어진 상태, 만 육천 원 정도 하방을 잡고 대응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요 가격 이상 유지가 되면은, 어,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셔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흥구석유입니다. 흥구석유. 자, 흥구석유도 상당히 주목받는 종목이고 급등 패턴이 나오는 종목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 또한 대차 잔고가 그렇게 증가된 모습이 포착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는 출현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서서히 이제 상방향의 그림이 연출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주가가 구천사백이십 원이에요. 예, 그런데 지금 어, 하방은 팔천이백 원 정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팔천이백 원 정도 하방을 잡고 대응하면 큰 무리수가 없이 에, 공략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말씀드린 흥구석유라든가 한국쉘석유, 어, 그리고 중앙에너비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합리적으로 목표가 제시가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하단을 잡고 하단을 잡고 어, 추세 대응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을 드리면서요. 저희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공일공 사사구일 사삼사사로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